이 음식 먹으면 혈관 속 콜레스테롤 싹 사라진다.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. 특히 콜레스테롤은 건강을 위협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로 꼽히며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이지만 과도하게 쌓이면 혈관의 문제를 일으켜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이란 무엇일까요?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 생성에 필요한 지방 성분입니다. 하지만 혈액 속에 과도한 콜레스테롤이 축적되면 혈관 벽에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은 크게 LDL 나쁜 콜레스테롤과 HDL 좋은 콜레스테롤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. LDL 콜레스테롤은 혈관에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주범이며 HDL 콜레스테롤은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. 건강을 위해 콜레스테롤을 줄이기 위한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고등어, 연어, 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중 중성 지방을 감소시키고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아몬드, 호두, 캐슈넛 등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콩, 렌틸콩, 병아리콩 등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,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다섯 번째, 브로콜리, 시금치, 양파 등 녹색 채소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콜레스테롤 낮추는 음식과 더불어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면 콜레스테롤을 더욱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여 영양 불균형을 해소해야 합니다. 저지방 식단을 위주로 육류는 살코기를 선택하고 껍질을 제거한 닭고기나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채소, 과일, 통곡물 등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. 햄, 소시지, 과자 등 가공식품은 포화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높으므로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. 흰쌀밥, 빵 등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현미, 통밀빵 등 통곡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콜레스테롤 관리를 위해서는 식단 조절과 함께 규칙적인 운동, 금연, 절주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등 푸른 생선, 견과류, 콩류, 귀리, 채소 등 콜레스테롤 낮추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제시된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식단과 운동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 관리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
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